유리수. 근데 이제 유리수라고 하면은 이 정의를 좀 외워주면 좋겠어. 정의가 뭐냐면은 얘네들은 b분의 a꼴. 다시 말해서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한 수들이야.
근데 B가 0이 아닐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한 수. 그래서 b분의 a꼴 가능한데 여기서 단 뭐는 뭐가?
0이 아닐 때 0.
B.
B가 0이 아닐 때.
B가 0이면 안 돼. 그러니까 b가 여기서 뭐야? 분수 중에서 이제 분자야 분모야?
분모.
분모. 그래서 유리수는 분수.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분수꼴로 표현이 다 가능하면 유리수인데 그 중에 뭐만 아니면 돼?
0.
B가 0만 아니면 돼. 그래서 이런 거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고. 이런 거는 돼, 안 돼?
돼요.
돼요.
되고. 이런 거는 돼, 안 돼?
돼요.
되지. 왜? 마이너스 2긴 한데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하면 되니까. 얘는 뭐 1분의 마이너스 2로 표현이 가능하잖아. 그래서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한 걸 다 유리수라고 말할 거야. 그래서 조금 수의 체계 저것도 기억해주면 좋은데, 여기 앞에 유리수가 있어. 이제 우리 점점 더 배울 거야. 아직은 이제 이것만 배운 거니까. 그래서 여기 뭐로 나와져 있어? 유리수가
정수랑 정수가 아닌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걸 좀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도 돼. 한 번 더. 유리수가 뭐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분수꼴로. b분의 a꼴인데 b가 0만 아니면 되는데, 이 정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있잖아. 뭐 있었지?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그치. 양의 정수, 이거 기억해줘야 돼. 왜냐면은 양수랑 양의 정수 쌤이 다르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나?
네.
양수는 그냥 앞에 플러스만 붙어있으면 되고, 양의 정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 1, 2, 3, 4, 5, 6 이런 것만 해당되는 거야. 그 다음 양의 정수랑 0이랑 음의 정수, 얘는 이제 앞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 양의 정수에서 이 세 가지만 일단 정수에 속하는 거고, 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냐면은, 유리수가 아까 뭐라고 했지? 뭐 꼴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분수.
분수꼴로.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정수는 다 뭐야? 막 딱 떨어지지. 뭐 1, 0, 뭐 마이너스 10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거 말고 나머지 다. 그럼 뭐 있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분수 같은 거.
음.
뭐 아니면 여기 좀 더 들어가면 소수 이음도 가능하겠지. 왜냐면은 0.7은 뭐라고 말할 수 있어?
10분의 7.
그치. 10분의 7로 말할 수 있으니까 이 유리수가 b분의 a꼴로 표현되니 가능한 수라면은 정수랑 정수가 아닌 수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이것만 일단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이 수의 체계 머릿속에 계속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여기 뭐 무리수도 넣을 거고, 여기도 실수도 넣을 거기 때문에 이거 다 머릿속에 기억해줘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보면은 소수의 분류가 잠깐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해석해주면 돼. 뭐가 있냐면은 두 가지가 유한소수, 그 다음 무한소수 있어. 근데 옆에 이제 유한이랑 무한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 소수는 뭐로 생각해주면 되냐면은 우리가 소수점 뒤에 있는 이렇게 숫자 있는 0.7, 0.21 이렇게 생겨있는 소수, 이런 소수 생각해주면 돼. 근데 이런 소수 말고 또 다른 의미의 소수 있지, 수학에서. 뭐 있지?
역수를 자기 자신과 1로.
약술래.
오, 그렇지. 약수를 자기 자신이랑 1만 가지고 있는 애들, 2, 3, 5, 7 땡땡땡 이런 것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유한소수, 무한소수 얘기야. 이 유한이랑 무한은 이건 그냥 한 개, 뭐 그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얘는 한 개가 있는 거고 얘 무한, 이렇게 무한대로 쭉쭉 나간다고 생각해주면 돼. 뭐가? 소수점 뒤에 숫자가. 그래서 이 유한소수는 방금 쌤 옆에 쓴 거 뭐 0.7, 0.21, 뭐 0.123 이런 게 다 유한소수고, 그 무한소수는 뭐야? 끝이 없어. 딱 끝나면 안 되고 그냥 쭉쭉 나아가면 돼. 쭉쭉 이렇게 나아가는 거야. 그래서 끝이 없는 게 이게 무한소수고 끝이 있으면 유한소수. 근데 여기서 이제 제일 대표적인 거, 우리 6학년 때 이제 막 계산 엄청 많이 했던 거 뭐 있었지?
언제요?
파이 있었지. 그것도 이제 자세히 보니까 뭐였어? 3.141592 땡땡땡이었잖아. 그래서 이런 것도 무한소수. 그래서 끝이 있으면 유한소수, 끝이 없으면 무한소수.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여긴 그냥 살짝 명칭만 나온 거고, 밑에 보면 이제 새로운 거 배우지. 이거 처음 들어봤지? 뭐라 써있어? 밑에 보니까 순환소수 써있지?
순환.
들어본 적 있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들어본 적은 있어요. 본 적은 없고.
이건 이제 하나의 개념으로 기억해줘야 돼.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 기억해줘야 되는데, 아까랑 비슷해. 우리 유한소수, 무한소수는 쌤이 왜 유한이랑 무한이라고 했지?
유한은
딱 끝나서 맞지? 무한은 쭉쭉 그냥 무한대로 뻗어 나가서. 그럼 얘는 뭐가 순환하다는 얘기야?
소수가.
그 뒤에 소수 뒤에 숫자가 계속 그냥 순환, 그러니까 반복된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럼 얘는 어떤 예시가 있냐면은 그냥 1, 2, 1, 2, 1, 2 이렇게. 아니면은 뭐 꼭 두 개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가 반복돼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세 개씩 반복돼도 되고. 그럼 여기 이제 명칭이 새로 생길 거야. 이런 거는 순환소수라고 할 거야. 왜냐면은 계속 뭐가 순환돼? 뭐가 반복돼? 1, 2. 여기는 7, 7, 7. 그러니까 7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여기는 뭐가 반복돼? 2, 3, 4. 그래서 이렇게 순환 애들이 있으면 순환소수라고 할 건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하나 짚고 가자면은 끝이 나 안 나?
아니,
소수가? 끝이 안 나지? 그럼 얘는 뭐라고도 말할 수 있어?
무한소.
무한소수라고도 말할 수 있어. 이게 이제 나중에 쌓아서 쌓아서 생각해주면 되는데 얘는 끝이 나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말해주면 돼? 무한소수라고 말해주면 돼. 근데 얘가 또 이제 우리 좀 다음 단원 가면은 또 어떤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얘가 또 이제 분수로도 표현이 가능하거든? 그래서 이게 좀 머리가 헷갈려. 무한소수인데 분수로도 표현이 가능해서 잘 기억해주면 돼. 일단 그건 나중에 가서 보면 되고. 그래서 일단 뭐 0.121212, 0.777, 0.234, 234처럼 얘는 순환 소수인데 여기 이제 두 가지 표현이 생각해줘야 되는데 순환 마디라는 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0.1212는 너무 복잡하잖아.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수가 0.121212가 돼 있어. 근데 쌤은 두 개가 반복되니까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쓰고 싶어. 근데 너무 귀찮아. 다른 사람들은. 나는 그냥 한 두 개까지만 쓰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걸 딱 정의 내려줬어. 어떻게 표현하자고. 그래서 뭐도 생각해줘야 되냐면 여기다 표현 방법도 생각해줘야 돼. 그래서 우리 이 순환소수를 순환 마디도 찾을 수 있어야 되고 표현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엄청 어렵진 않고. 그래서 한번 볼게. 이 순환 마디는 뭐냐면은 누가 순환되는지만 찾아주면 돼. 그럼 여기 0.121212가 순환되고 있으니까 순환 마디는 누구겠어?
1, 2,
1, 2. 그렇지. 그치? 그럼 777은 누굴까?
7.
7이야.
<laughs>
234는?
2, 3, 4.
가은이 왜요? 가은이 왜? 그래서 순환 마디 뭐 찾는 거 어렵지 않지. 근데 이 쌤이 이제 살짝 이따 문제 낼 건데 그때는 살짝 헷갈릴 수도 있어. 일단 그 다음 표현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이것도 외워주면 돼. 어떻게 외워줄 거냐면은 지금 1, 2가 반복됐잖아. 우리가 반복되는 거에다가 이 순환마디 위에다가 뭘 찍어줄 거냐면은 점을 위에 두 개 찍어줄 거야.
<laughs> 귀엽다.
0.12. 근데 이제 순환마디에 점 찍혀있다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그럼 너네가 이제 이거를 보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겠지. 얘는 누가 반복되는 거야?
1, 2,
이렇게 반복되는 놈들. 맞아? 이걸 보고 이제 같다고 생각해줘야 돼. 그러면 이놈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0.7 써버리고 7에만 위에 점 찍어주면 되겠지.
땡.
얘는 너네가 이렇게 해석해줘야 되고, 이놈 볼까? 얘는 0.234에다가 순환마디에 점, 여기서 이제 점 몇 개 찍을까?
2, 3, 점, 3,
3개 찍을 것 같지. 근데 그러면은 쌤이 이제 3개가 반복돼서 점을 3개 찍는다고 하면 너네 예를 들어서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얘 어떻게 쓸 거야?
아, 아니에요.
얘는 0.1, 2, 3 다 9까지 쓰고 점 다 찍을 거야? 너무 복잡하지? 엄청 중요한 건 아니잖아. 그냥 너네가 다 순환마디만 보고 점 찍을 건데 너무 어렵고 수가 커지면 너무 복잡해서 딱 정의 내렸어. 점은 최대 2개. 근데 3개 하면 어떻게 찍을 거냐? 맨 앞에랑 맨 끝에만 찍어줄 거야. 그래서 여기만 점 찍어주면 돼.
아,
그럼 이놈을 보고 어떻게 해석하자고? 2, 4가 반복되는 게 아니고 뭐 2, 3만 반복되는 게 아니고 누가? 2부터 4까지가 계속 반복되는 놈이니까 2, 3, 4, 2, 3, 4 이렇게 써주면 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궁금한 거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내가 기억해줘야 되는데 쌤이 이제 하나 문제 낸다고 했지? 잘 봐봐.
저 2에 3, 3이에요, 뭐예요? 3?
2, 3, 4인데?
하트인 줄 알았어. 하트, 하트. 나 개구리 밤인 줄 알았어.
0.2343434야. 순환마디 얼마야?
3, 3, 4.
요. 그럼 어떻게 표현해줘야 돼?
0,
우리 순환 것만 점 찍기로 했지?
2, 3, 4, 4,
0.2, 3,
3, 3,
4, 9, 3, 4, 3,
3, 4에다가 점 찍어줄 거야. 맞지?
네.
이거 맞아. 하나 더 가볼게.
아, 아, 머리 터지겠다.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것만 해주면 돼. 2.34, 234, 234야.
2, 3, 4. 그러면은 2, 3,
순환 마디 얼마일까? 순환 마디는 이따 쌤이 한 힌트 하나 주자면은 소수점 아래에서 반복된 것만 체크해줘야 돼.
2, 3, 4.
얼마?
아, 3, 4, 2.
얼마? 2, 3, 4, 3, 4, 2. 답은 아직 몰라 나도.
아, 3, 4, 2 3, 4, 2, 3, 4, 2.
<laughs> 3, 4, 2, 4, 2.342, 342, 2, 4, 3, 4, 2 뭐 이렇게 반복되지만 얘는 소수점 뒤에서 보면 뭐가 반복돼? 처음부터 3, 4, 2, 3, 4, 2 이렇게 반복되지.
3, 4. 아, 3.
그래서 2까지 안 쓰였어도 얘는 순환마디가 얼마야? 3, 4, 2인 거야. 그래서 이놈은 어떻게 읽어주면 돼?
와, 대단하네.
<laughs> 2.342에 여기다가 찍어주면 돼.
아니, 중학교
알겠지? 이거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밑에도 보면은 순환마디, 순환소수 표현 이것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저번 최대 몇 개?
두 개.
두 개밖에 못 쓰는 거. 그래서 여기 애쉬 한번 보자면은
야,
0.555, 5가 4개 반복되니까 지금 5에만 점 찍어둔 거야. 그냥 이렇게 표현해줘도 돼. 우리끼리 맞지? 그래서 1.2, 3, 4, 3, 4, 3, 4. 3, 4에만 지금 순환마디지. 그래서 3, 4만 지금 반복되고 있으니까 1.2, 3, 4. 순환마디에만 점 찍어준 거야. 맞지? 그 다음 2.324, 324, 324. 324가 순환마디니까 또 순환마디에 점 찍어놓은 거지. 이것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엄청 어렵진 않지?
<laughs>
저거 밑에 두 개 있잖아요.
어디? 밑에 두 개? 쌤이 해준 거?
네.
응.
저것도 그냥 순환소수예요. 그, 소수점 밑에가 다
안 끝났고.
순환 마디가 아니어도 그냥 소수점 밑에가 다 순환 마디가 아니어도 그냥 뭐가 반복되기만 하면.
반복되고 있고. 어떤가? 다시. 순환되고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거는 안 되겠지? 예를 들어서, 뭐 굳이 만들자면 2, 3, 2, 3, 4, 1, 5, 2, 1, 뭐 이렇게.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앞에 두 개는 반복되는데 뒤에가 반복되지 않아.
나 예전에 저거
이런 거 순환소수 아니고. 그래서 그냥 계속 반복되면 돼. 여기는 뭐 2가 안 반복돼도 3, 4, 3, 4, 3, 4가 반복되니까 순환소수로 표현 가능한 거. 여기도 이제 얘가 살짝 페이크 있긴 하지만 <laughs> 3, 4, 2, 3, 4, 2, 3, 4, 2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으니까 순환소수라고 말할 수 있겠지. 이거 한번 보고 가볼게.
저거 그냥
유한소수, 아니, 무한소수예요. 순환소수가 아니고? 너 모르니?
<laughs>
저 저거 예전에 반올림하는 문제 있을 때 선생님 그 전 학원 선생님이 한 네 번까지 하고 반복되면 그거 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 그랬거든요.
응. 응?
그래서 했는데 네 번까지 딱 해서 반올림 했는데 알고 보니까 한 번 더 하면 다른 수가 나오는 거였어요.
<laughs> 그래? 그럼 너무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낸 거 같아, 문제가. 이거 뭐 너무 쉽지? 쌤 아까 유한소수랑 무한소수 구분하는 거 뭐 하기로 했어? 그냥 끝나는지 얘가 그냥 무한대로 지금 계속 점점 나가는지. 끝나 안 끝나? 0.3 이하.
유한소수.
유한소수. 너무나 쉽지. 중2 거 아닌 거 같지?
아, 쓰고 싶다.
에이, 봐봐!
그냥
마이너스 1.323232.
무한소수.
뭐
점점점만 봐도 이제 바로 무한소수 확인할 수 있겠네. 근데 얘는 자세히 보니까 또 우리 깊이 들어가면 뭐로도 말할 수 있어? 마이너스 1.323232니까 순환소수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죠.
순환 마디
3번 순환 마디 골라주는 거야. 그냥 숫자 반복되는 거 숫자 골라주면 돼. 뭐 있어?
6
60,
60, 뭐 60 상관없을 것 같아. 여기도 얼마예요?
6, 3,
6 3
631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를 구분할 때 종류가 다른 것. 이거는 뒤에 거랑 연장된 거여서 잠깐만 단원이 왜
1번 아니면 2번인 것 같다.
5번, 6번은 일단 쌤이 보류해볼게. 이게 그 다음 단원에서 나오는 문제 같긴 한데 아닌가?
네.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구분하는 거.
월요일 한번 써놓을게요.
어차피 바로 할 거야 뒤에 거.
뭐라고? 오늘 두 개 나와요?
선생님, 이거 아니잖아요.
응? 뭐가?
숙제 완벽하게요.
어떻게 두 개를 해요?
왜 근데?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저 숙제 지금 4개라고요,
숙제
이게 잠깐만
저희.
진짜잖아요.
일단 문제도 보니까
숙제 던지냐?
아니, 운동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일단 보니까 앞에 걸 몰라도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냐면은 일단 12분의 7부터 12분의 11이 있잖아.
네.
이거를 이제 다음 분수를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구분하고 싶대. 그럼 너네가 분수가 있는데 이거를 소수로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아.
와, 진짜 귀찮은 문제다.
진짜 귀찮은 문제지. 쓰잘데기 없는 문제고.
2는
어떻게 해봐야 돼? 직접 해봐야 돼. 근데 이제 쌤이 다음 단원 알려줄 거면 한 번에 바로 딱 캐치할 수 있거든?
2번.
일단 이거 한번 맛보기 한번 해볼게.
1번 아니면 2번이다.
1번 더 이제 토 나와.
2번일 것 같아.
일단 나눠야 돼.
그러니까
12분의 7이니까 7을 12로 나눠주면 되겠지.
1번
나오나요 벌써? 안 돼. 0.70. 뭐 보여? 5야 6이야?
5,
5, 60, 100이네. 8이야 9야?
8.
8.
얘들 떨어져.
아, 짜증나.
96, 40이네. 3. 했더니 또 뭐 나와?
아, 지금 뭐 하는,
40이네. 3. 그러면 12분의 7은 소수로 바꿔보니까 0.5, 8, 3, 3, 3.
근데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계속 계산.
맞아요.
그럴 리가 없네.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이건. <laughs> 더 나올 수가 없어.
그럴 리가 없구만.
얘 얼마예요? 얘는 0.58333.
3, 3, 3, 6, 뭐.
얼마예요? 반복되지? 무한소수. 이렇게 골라주면 될 것 같아.
지금 몇 번 한 거예요?
1.
1번만.
아,
근데 이거 이제 잠시 보류. 왜냐면 쌤이 그 2다음 거 알려주면 바로 캐치할 수 있어서 일단 가볼게. 그래서 바로 그 다음 거 가볼 건데, 그 다음 거는 뭐냐면은
와. 지금 다음 거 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이 다음 보면 내용이 별로 없어. 잘 봐봐.
문제로 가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이걸 이제 찾는 건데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분수를 이제 소수를 이제 분수로 표현할 때 이제 자주 쓰던 건데 유한소수의 성질이 나와 있어. 그럼 우리가 잠깐 유한소수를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 볼까? 어떻게? 유한소수 딱
정해져 있어요.
끝나는 놈이었지. 맞지? 그래서 어떤 놈들 있냐? 7이 계속 좋아하냐? 0.6, 0.13, <laughs> 뭐
1호
0.111, 뭐 이런 놈도 있잖아. 얘 다 유한소수거든?
네.
근데 얘네들 이제 성질이 뭐가 있냐 물어보는 건데 어떻게 한번 바꿔볼 거냐? 분수로 바꿔볼 거야. 분수로. 그래서 얘 얼마 나오지?
10분의 1.
10분의 6으로 바꾸지 우리. 맞지? 얘는 뭐로 바꿔?
100분의 14.
100분의
100분의 14. 일단 약분하는 거 제외하는 거야 여기도. 얘도 뭐로 바꿔?
1000분의 110.
1000분의 111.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쌤이 다 뭐 여기 숫자만 바뀌어도 뭐 0.6, 뭐 0.13이 무조건 둘째 자리면 100으로 바꿀 거고 첫째 자리면 10으로 바꾸겠지. 뭐 셋째 자리면 1000으로 바꿀 거고. 근데 이 10분의 6부터 1000분의 111을 쌤이 좀 더 해석해 볼 건데 이 10분의 6은 잘 해석해 보니까 6은 뭐 곱하기 뭐야?
2 곱하기 4.
근데 분자는 계속 바뀌겠지. 0.6이니까 2 곱하기 3일 거고, 만약에 5였으면 그냥 5였을 거고, 뭐 3이었으면 그냥 3이었겠지. 그래서 분자는 바뀔 건데, 쌤이 계속 소수 첫째 자리면 뭘 이용한다고 했어? 10. 근데 10은 뭐 곱하기 뭐야?
2 곱하기 5.
2 곱하기 5야. 일단 이거. 그럼 100분의 13도 한번 가볼까? 13은 그냥 일단 1 곱하기 13. 그냥 13 가볼까? 100은 얼마야?
4 곱하기 5의 제곱.
그렇지. 왜냐면 100은 이제 10 곱하기 10이니까 10이 2 하나 5 하나 있잖아. 그럼 100은 2 몇 개? 2 두 개.
두 개?
5 몇 개? 5 두 개. 이렇게 있을 거야.
야, 이렇게 가면 편하겠다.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가보자면은 여기 이제 1000분의 빼고 이제 111도 그냥 11 곱하기 10?
11.
뭐 일단 내비둘게. 1000은 그러면은 10 곱하기 10 곱하기 10이야. 2가 몇 개 있어 그러면은?
3개?
3개. 5 몇 개 있어?
3개?
우리가 이 유한소수를 분수로 싹 바꿔가지고 이제 해석해보니까 일단 약분하는 거 제외하고 분모들을 보니까 뭐밖에 없어?
2, 5.
2호밖에 없지. 끝이야. <laughs>
이거 우리 반에 다니는.
2, 5.
2호밖에 없어. 유한소수 성질이 유한소수, 우리가 딱 끝나는 이 소수들을 분수로 바꾸지? 뭐밖에 없어?
2, 5.
2가 웃겨? <laughs>
얘는 선생님, 제 성이 2호예요, 2호.
성함 2호야? 2호야? 아, 2호밖에 없어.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네.
엄청 중요한 거야.
네.
웃으면 안 된다고. 그럼 다시 넘어가, 아까 다시 거기로.
선생님, 근데 저희 문제 여기까지 풀어야 돼요.
그럼
아, 선생님.
금요일까지요?
네, 우리 금요일까지 풀어야 돼. 파업해.
보자. 끝났어.
끝난 거예요?
1번부터 5번까지 유한소수랑 무한소수를 구분해달래. 뭐만 생각하자고 쌤이? 유한소수 성질 알려줬지?
네.
뭐만 있어야 돼? 분모에?
이유.
2호만 있어야 돼. 2호만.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알려주자면은 얘 보자.
응. 네.
약분 되나 혹시? 맞지? 약분 되지?
네.
그래도 뭐밖에 없어? 5밖에 없어. 그러니까 약분할 거 다 쳐내고 분모에 누가 남아 있어야 돼? 2나 5. 그러니까 2만 있어도 되고 5만 있어도 되고 2랑 5가 둘 다 있어도 돼. 근데 뭐만 없으면 돼? 그냥 2나 5 빼고 나머지 숫자 없으면 돼. 그럼 가보자. 1번.
4번?
12분의 7. 이 12분의 7은 뭐로 해석할 수 있어?
2, 6.
얘가 4, 3, 10이거든?
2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7이야. 쌤이 유한소수 결정할 때 분모에 뭐만 있어야 된다고?
2, 5.
2, 5. 근데 약분 안 되죠? 그럼 3은 무조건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유한소수라고 말할 수 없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2나 5 말고 있으면 이제 얘는 유한소수라고 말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제 무한소수긴 한데 이제 무한소수는 또 이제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건 3단원까지 갈 거야.
아, 무한소수. 이렇게 많아.
이건 이제 내비도 그냥 2나 5가 없잖아. 일단 오늘까지는 2가 5나 없으면은 그냥 얘는 유한소수가 아니다. 이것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무한소수는
무한소수도 아니야 일단.
그냥 유한소수가 아니고.
2번 가볼까? 15분의 9네. 15 얼마예요?
3, 5.
9 얼마예요? 3 두 개. 근데 분모에 2나 5 말고 3이 있네? 그럼 얘 유한소수 아니야?
네. 아니요.
쌤이 뭐까지 하자고 했지?
약분.
5, 와,
약분까지 하자고 했지. 약분했더니 누구만 남았어?
5,
5. 그러니까 2나 5뿐이네? 얘 뭐야?
5. 아니, 유한소수.
유한소수. 3번 볼게. 분모만 보면 돼, 분모만. 2 곱하기 3이지.
네.
3 있어. 얘 뭐야, 그러면은?
그래서
유한소수 안 되는 거야. 9도 3만 두 개 있고 안 되고, 12도 3 하나 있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우리가 약분할 거 약분하고 누구만 남아있어야 된다고?
이요.
2호만? 2호만 남아있어야 돼. 그래서 이런 거 다 골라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이 뭐예요?
이거?
2번.
2번.
아, 2번. 아,
그 다음 거 유지 가볼게, 여기.
아, 맞.
아,
응.
아.
그 다음 거 선생님 뭐 위에, 밑에 못 해준 거 있나?
이게 실전이랑 왜 건너뛰는 거예요?
실전 너네 풀어야지.
아, 아,
<laughs> 뭐 언제까지 다 해줘.
22번 풀어주면 안 돼요?
응.
어, 이거 뭐야, 18번.
여기 한번 볼게. 여기 나와 있구나, 책에. 보자.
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쌤 아까 무한소수가 안 된다고 했어, 무한소수가. 순환소수가 왜 나온 거냐면은, 이 순환소수는 어디 안에 속한다고 했지, 아까?
무한, 아, 무한.
무한에 속한다고 했지. 무한에. 근데 무한소수인데 얘는 또 뭐로도 말할 수 있냐면은 유리수로도 말할 수 있어. 유리수.
하.
그러니까 분수로 표현이 가능해. 그럼 아까 쌤이 분수로 표현이 가능할 때 아까 2나 5 말고 나머지, 그러니까 2나 5만 있어야 이 유한소수라 말할 수 있지. 근데 2나 5 말고 다른 숫자가 있으면은, 근데 얘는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네. 근데 유한소수가 아니네. 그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순환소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여기가 이제 있는 거예요. 무한소수는 절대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지 않아. 근데 우리 아까 유한소수 성질 봤을 때 분모에 2랑 5만 있어야 된다고 했지? 근데 2랑 5 말고 여기 갑자기 3이 추가되어 있어. 그럼 얘는 분수로도 표현이 가능해. 근데 유한소수가 아니야. 분수로도 표현이 가능한데 유한소수가 아니래. 그럼 뭐야? 순환소수. 이렇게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문제, 자, 맨 마지막 개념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가 2랑 5를 제외한, 이게 소인수는 뭐냐면은 소수
소인수 알아요.
인약수.
인 인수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소인수. 그치? 그래서 2나 5 말고 다른 게 있으면 돼. 알겠죠?
약수 생각난다.
1번 볼게.
아니요.
여기서 다음 분수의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면 있다, 없다.
나.
이미 거듭적으로 나타냈잖아요.
거듭제곱 뭔지 아나요? 그러니까
아, 진짜 저를 뭘로 보시고!
아, 진짜 저를 얼마나 무시하는.
배웠어요 이거?
네.
당연하죠.
그럼 뭔데?
다 썼잖아요.
10의 거듭제곱 뭐 있어?
어떤데?
뭐 있어? 10의 거듭제곱. 10.
이, 아니, 뭐라 <laughs> 100, 100, 100, 만, 만, 10만, 10만.
뭐? 10, 100, 1000, 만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이 2의 제곱 곱하기 5를 10 또는 10의 제곱, 10의 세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냐고 물어본 거잖아. 맞지? 이거는 지금 2, 5 몇 개 있어?
두 개. 아니, 하나씩.
하나씩. 얘는 두 개씩 있는 거고 세 개씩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를 맞춰줄 거야.
없다?
어?
아, 없네.
없다?
왜요?
두 개씩 아니잖아요.
두 개씩이 아니라
한 개씩 들어있어.
그러니까 나타낼 수 있냐고 물어본 거잖아.
어, 있네?
분자 분모에 뭐만 곱하면 돼?
있구나. 5, 아니, 4.
응?
아니, 아니, 아, 저.
10의 거듭제곱 만들려면은 우리가 2랑 5의 개수를 똑같이 맞춰줘야 돼.
어, 5, 5,
그러니까 5를 곱해야죠.
응, 맞아.
5,
진짜 아무 말 안 했는데? <laughs> 너네가 안 된다며 갑자기.
아니, 쌤 반응이 이상해서요.
5 맞잖아요.
분자 분모에 5만 곱하면 돼.
저것도 배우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냐면은 분자 분모에 5분의 5를 곱할 거잖아.
배웠어?
수가 안 바뀌어. 우리가 분자 분모에 똑같은 걸 곱하면 결국 1을 곱한 거니까 숫자가 안 바뀌어. 그럼 얘는 뭐로 표현이 가능하냐면은 2 두 개, 5 두 개지.
아,
네.
그럼 총 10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럼 얘는 100분의 15, 0.15로 표현이 가능한 거지. 유한소수 맞죠?
점.
맞아.
아니, 그거 배웠잖아. 왜 문제에 어떤 수의 제곱이 하게 되려면 이 거듭 제곱해야 하는 그거.
2번 보자, 2번.
아, 그게 이거야?
2번.
아,
돼, 안 돼? 10의 거듭제곱으로?
안 돼요.
누구 때문에 안 돼?
5가 없어서.
3,
5가 없으면 만들어버리면 되거든?
3,
아, 3.
근데 누구 때문에 안 돼?
3.
3 때문에 안 돼.
3 저는
그 어떤 수에 10이 들어가면 저 문제랑 똑같잖아요.
3번 보자.
저 그럼 무한소수예요?
누구, 얘?
아까 순환 소송가 뭐신가
2번.
머시기인가 그 시기야. 맞아. 순환소수. 그러니까 무한소수는 이제 분수로 절대 표현이 안 되니까 2나 5 말고 나머지 숫자 있으면은 순환소수.
어려워.
근데 우리 오늘 별로 안 배웠는데?
어려워. 어려워.
유한소수, 무한소수 알고 있는 거고 원래. 맞지?
머리 터질 것 같아요.
순환소수 하나 배웠어.
아니, 아니에요.
맞지? 맞긴 맞잖아.
유한소수랑 무한소수도 배웠어요.
원래 알고 있었잖아.
성지에서 배웠잖아요, 성지.
몰랐어요. 몰랐어.
성질 그 두 가지. 총 두 가지밖에 안 배웠는데.
그걸 얼마나, 정의를 얼마나 외워야 되는데요.
알겠어, 볼게. 보자.
안,
인도 볼게. 10의 거듭제곱도 알고 있고. 모르는 게 없는데, 너네?
이게 뭔 소리예요, 이게?
얘네 분모가, 이 분모가 원래 40이잖아.
네.
얘를 10의 거듭제곱 꼴로 나타내고 싶대. 그러니까 아까처럼 또 누구야? 10이나 100이나 1000이나 이런 애들로 만들어낸다고 했잖아.
저거 4.
맞지?
네.
쌤, 이런 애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2랑 5의 개수가 똑같아.
2랑 5 몇 개? 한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네 개씩 이렇게 나아가잖아. 그럼 얘는 2랑 5가 몇 개 있는지 찾아주면 돼. 40은 그러면 2랑 5가 몇 개씩 있을까? 딱 뭐 곱하기 뭐야?
2의 세제곱 곱하기 5.
그렇지. 8, 5, 40. 그래서 이 40분의 11은 2가 3개 있고 5가 1개 있고 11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19 해야 되는데.
그럼
25 아니야?
에? 아니, 아니.
분모에 이렇게 만들고 싶어. 2랑 5의 개수를 맞추고 싶어. 뭐만 곱해주면 돼? 여기 2 3개 있네? 근데 5가 1개 있어.
25?
25.
25만 곱해주면 되겠지. 맞죠? 그래서 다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그래서 여기서 5 2개 곱하고 5 2개 곱해서 유한소수로 나타내주면 될 것 같아.
아, 아.
그러면 얘는
아,
1000분의 25 곱하기 11 암산 되는 사람 275 이거 곱하기
뭐라고요?
뭐야?
이거. 얘는 0.275가 되겠지. 275.
아니, 이걸 초등학교 때 가르쳐줬으면 내가 40을 막 100을 곱하고 막 그런 짓을 안 해도 됐을 거 아니야.
맞아. 아, 진짜.
이것도 볼게. 이런 거 나올 수 있거든. 보자. 25분의 3을 분모가 10의 거듭제곱꼴로 되도록 하여라. 10의 거듭제곱꼴 계속 나와. 뭐만 기억해주면 돼?
어,
2랑 5의 개수가 무조건 맞으면 돼. 우리가 그렇게 맞춰줄 거니까. 여긴 누구밖에 없어? 5 두 개밖에. 그 누구 두 개 맞춰주면 돼? 2 두 개.
이 두 개.
근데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야 우리가 4분의 4를 곱한 거여서 1을 곱한 거야. 그 식이 안 바뀌어. 그것만 주의해주면 돼. 2 두 개. 2 두 개.
이도요?
그럼 여기는 100분의 11을 그냥 유한소수, 소수로 표현해달래.
네.
0.1.
0.1. 그렇지. 끝이요.
아, 이렇게 간편했어.
짱 쉽죠?
아,
근데 뒤에 문제가
어려워?
아, 할아버지 진짜.
어렵게.